네, 안녕하세요. 좀 전에 소개받은 한화파워시스템의 송용선입니다. 제 그 점심시간 전까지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제가 좀 설명드리려고 하는 거는 제목에 있는 것처럼 수소 혼소 터빈에 대한 얘기고요. 그 다음에 뭐 탄소 중립에 어떤 연관성이 있는지 이런 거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수소 혼소 터빈이라고 하면 간단하게 지금 이따가도 말씀을 드리겠지만 기존에 있는 설비입니다. 그러니까 보통 지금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엘엔지를 연료로 해서 가스 터빈에 터빈을 돌려서 발전을 하는, 굉장히 좀 우리나라에서 많은 발전량을 커버를 하고 있는 건데, 거기에 연료를 친환경 연료인 수소로 바꾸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중간적인 과정에서는 이제 수소를 혼소하는 거고, 궁극적으로는 조만간에 수소 백 퍼센트 연료로 바꾸는 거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탄소 중립이라고 얘기하고 넷 제로라고 얘기를 하고 아까 넷, 어, 엔디씨에 대해서도 설명을 해주셨는데, 거기에 이 수소 터빈이 어떤 포션으로 지금, 어, 인지되고 있는지 그걸 좀 설명드리고요. 그리고 저희 이제 기술이나 이게 어떤 정도의 강점이 있는지 이런 순서대로 좀 얘기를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왼쪽에 있는 게 엔디씨, 어, 최근에 아까도 이제 천영길 실장님도 말씀해 주셨고, 어, 이게 기존에 있던, 어, 국가 단위에서 이게 전 세계에서 엔디씨 사십 퍼센트 추가적으로 이제 달성하는 거에 대해서 있는 것들이 우리나라 정부에서 받아들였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어, 사십 퍼센트 그러니까 마-, 어, 절감하는 건데, 요 엔디씨라는 게 왜 나왔는지 이제 설명을 좀 해보면, 생각을 해보면, 그 아까도 그 앞에 있는 분이 설명을 하셨지만 그 산업혁명 이전 대비 어, 일 점 오 도씨 이상의 지구 온도를 상승하지 않는 게 이제 전 지구상의 이제 목표입니다. 왜냐하면 이 도씨 이상이 상승하게 되면 이제 기후 변화에 대한 절벽으로 빠져서 이제 더 이제 돌이킬 수 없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이 도씨까지 가기 전에 일 점 오 도씨까지 막아보자는 게 이제 전 세계 인류의 이제 목표인데, 이게 이제 뭐가 문제냐면 이제 과학자들이 어, 이산화탄소 배출량이 늘어나면 온난화 효과가, 어, 극심해져 가지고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안 좋은 상황이 된다는 얘기를 하죠. 그것들이 이제 과학자들이 이제, 이제 어느 정도 이제 공감대를 형성한 상황인데, 이게 지구에는 제 생각에는 별 문제가 없어요. 지구는 자정작용을 하고서는 이렇게 수십만 년 동안에 이 수십억 년 동안에 거쳐왔기 때문에 지구에 살고 있는 인류한테 문제인 거죠. 이게 일 점 오 도씨, 이 도씨 이상의 온도가 상승되면 이제 발생되는 효과가 그냥 일반적으로는 온난화 효과가 돼서 날씨가 더워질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그게 아니고 기후의 변화의 fluctuation이 굉장히 심해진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몇 년 전에 보면 일 년 내내 에어컨을 트는 텍사스 지방에 한파가 와가지고 갑자기 거기에서 정전이 나고 이런 사태들이 종종 이제 자주 일어난다는 이제 그게 이제 지구 온난화의 효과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에도 오월 달에도 굉장히 지금 삼십 도가 넘어가는 온도가 돼 있고, 이런 것들이 이제 앞으로 이제 계속 더 빈번하게 발생하는 게 온난화의 결과라고 이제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엔디씨에서 어, 그 특히 이제 전환 부분, 전환 부분이라고 하면 쉽게 얘기하면 발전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에너지를 전환해서 전기를 생산하는 것들을 발전을 전환 부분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 전환 부분에서 특히 어, 기존 대비 사십 퍼센트 이상, 사십사 퍼센트의 탄소 배출량을 줄이자는 겁니다. 굉장히 이렇게 스트레치한 목표죠. 이게 이제 산업에서는 굉장히 좀 쉽지 않다는 게 발전 부분에 조금 더 얹어져 가지고 이렇게 목표가 돼 있는데요. 오른쪽에 보시면 이게 엔디씨 결과를 반영한 그 에너지 믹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A안이 넷 제로 안이고 B안은 그거보다 좀 더 완화된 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를 보시면 에너지원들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원자력, 석탄, 엘엔지, 재생에너지, 연료전지, 뭐 그리고 이렇게 무탄소 터빈이라는 얘기가 나오는데요. 근데 무탄소 터빈이라고 보면 이제 아시는 분도 알겠지만 좀 익숙하지 않은 분들이 있을 거예요. 이게 오늘 설명드리려고 하는 어, 수소 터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A안에 보시면 전체 우리나라의 에너지 믹스 중에 이십일 점 오 퍼센트를 차지하는 게 돼 있죠. 이천오십 년까지이긴 하지만. 근데 이제 이게 어떤 건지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수소에 대해서는 그 이전 정권에서부터 계속 엔디씨에 이렇게 얼라인이 돼가지고 계속 관심을 많이 가졌고, 현 정권에서도 이게 계속 연, 어, 명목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탄소 신전원 중에 수소혼소 및 전소 방식에 대한 가스 발전 기술, 이런 것들이 국가 단위에서도 계획에 반영이 돼 있고, 굉장히 고무적인 건 최근에 그 수소 발전에 대한 입찰 시장이라는 제도를 만들었습니다. 우리나라 정부에서. 이게 전 세계 최초로 돼 있는 건데, 작년 같은 경우에는 수소법도 개정을 했고 수소 발전 입찰 시장이라는 이런 것들도 이렇게 돼서 굉장히 이렇게 빠르게 우리나라 정부가 앞서가고 있어요. 수소, 수소에 대한 키워드에 대해서 굉장히 다행이긴 합니다. 그래서 수소 터빈이 뭐냐 보시면 왼쪽에 있는 가운데 위에 있는 가스 터빈이라고 돼 있는 모양이 있을 겁니다. 이게 이제 기존의 엘엔지를 연료로 해서 딴, 어, 이렇게 발전을 하는 가스 터빈입니다. 요거의 연료를 기존엔 천연가스, 엘엔지를 백 퍼센트를 떼고 있었는데 그 연료를 친환경 연료인 수소로 바꾸는 이 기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면 어떤 효과가 있냐? 그 왼쪽 아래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곡선이 있는데, 요게 이제 수소의 볼륨 퍼센트에 따라서 이산화탄소 배출량이 얼마나 줄느냐입니다. 그러니까 연료가 수소 백 퍼센트로 전환되게 되면 이산화탄소 배출량이 제로가 됩니다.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친환경이라고 하는 석탄이나 이런 것보다는 친환경이라고 하는, 어, 가스터빈에서도 이산화탄소 배출량이 굉장히 많은데 거기에 있는 게 수소로 연료가 백 퍼센트 전환되면 이산화탄소 배출이 제로가 되는 거죠. 또 하나 중요한 게 뭐냐면 그 옆에 있는 낙스양입니다. 낙스는 굉장한 유해 물질입니다. 미세먼지의 굉장히 주요한 원인이기도 하고요. 석탄 발전이나 이런 데도 굉장히 많이 나오죠. 가스터빈에서도 그런 게 나오는데 그런 낙스양이 얼마나 적게 되느냐도 굉장히 기술적인 강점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환경, 환경부 기준으로 그 낙스의 배출량이 십 피피엠 언더여야지 그 기계를 돌릴 수가 있습니다. 근데 저희는 뒤에 이제 암모니아를 쓰고 이제 에스씨알이라는 탈지 설비나 이런 거 없이도 십 피피엠 언더인 한 오 피피엠 전후로 수소를 연료로 씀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기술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화가 어떤 강점을 가지고 있느냐, 수소 혼소율 측면에서는 가장 앞서 있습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앞서 있고 뒤에 이제 사례들을 말씀드릴 텐데 현재 실제 사이트 수준에서 한 오십 퍼센트 이상의 수소 혼소율, 그리고 조만간에 한 팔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되고 어, 조만간에 이제 백 퍼센트까지 하는 전소 수소 백 퍼센트로 하는 이런 것들이 이제 나올 겁니다. 그래서 현재는 한 육십오 퍼센트 수준 이상에 있는 랩 테스트 결과를 가지고 있고 이게 가장 앞서 있는 수준이고요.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유해물질인 공해물질인 낙스의 배출 수준이 가장 낮습니다. 그리고 범용성이라고 되어 있는 건 뭐냐면 기존에, 어, 현재 우리나라에도 발전 설비 용량 기준으로 가스터빈이 발전량이 한 삼분의 일 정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 터빈을 그냥 단순한 개조로 신규 발전소를 짓지도 않고, 않고도 친환경 발전소로 전환할 수 있는 이런 범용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실증 사례가 굉장히 많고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저희가 사업을 하고 있는 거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떤 기술점인 강점이 있냐면 수소 같은 경우에는 어, 화염 속도가 굉장히 빠릅니다. 기존 천연가스 대비 한 백 배의 화염 전파 속도가 있고 화염 속도가 빠르다는 얘기는 불이 열 배 이상 빨리 붙는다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그 온도가 높습니다. 이런 것들을 잘 제어를 해야 되는데 아래 보시는 것처럼 저희가 이제 연소기를 독자 연소기를 가지고 있어요. 개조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연소기 자, 저희의 연소기로 기존 가스터빈의 연소기만 바꾸면 이게 수소터빈으로 전환이 된다는 걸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낙스도 이렇게 아까 배출량이 적다는 게 그 잘 보시면 이 안에 이렇게 이중 구조로 돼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그 유체가 굉장히 이렇게 좀 천천히 이렇게 해서 연소를 할 수 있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낙스 배출량이 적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사례인데 그러면 수소터빈이라고 이렇게 실체가 있는 것이냐, 그래서 엔디씨의 이천오십 년까지긴 하지만 이것들이 반영돼 있는 것이냐 이렇게 질문을 하실 수가 있는데 있습니다.
이 사례들에 대해서는 실제 사이트에 돌아가고 있는 거는 저희밖에 없어요. 한화에서만. 그 맨 위에 보시는 게 네덜란드에 있는 게 이천십팔 년도부터 해서 상용화돼서 수소 혼소율이 약 삼십 퍼센트, 삼십오 퍼센트 돌아가고 있는 사이트가 있고요. 그리고 미국의 작년 말 올해 초에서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수소 혼소가 되고 있는 게 사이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한국에서 그 한화의 그 사이트인 대산에서 수소 혼소율 오십 퍼센트까지 성공을 했습니다. 그리고 네덜란드 뭐 또 다른 이렇게 뭐 한화 토탈에서 이렇게 육십 퍼센트까지 되는 것들이 이제 계획에 돼 있습니다. 이처럼 실제 사이트에 돌아가고 있고 말로만 있는 것이 아닌 저희가 이렇게 실제 사이트에 돌아가는 것들을 보여드리고 있는 상황이고, 조만간이 이게 백 퍼센트 전소까지 될 그 사이트들이 생길 것입니다. 그럼 어떤 수소터빈의 강점이 있느냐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면, 이게 개조를 하는 거기 때문에 신규 발전소를 질 필요가 없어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설비 용량 기준으로 국내에서 삼분의 일 정도 수준 되는 터빈 발전을 개조만 하면 돼요. 그러면 연료를 친환경 연료인 수소로 전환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게 터빈 회전체에 의한 발전을 하는 거기 때문에 기존의 계통에 대해서 부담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재생에너지가 굉장히 장점이 있긴 하지만 직류 이렇게 전류를 발생을 하죠. 얘는 교류 전류이기 때문에 기존 교류 중심으로 되는 송배전선에 이렇게 부담을 줄일 수가 있는 굉장히 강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기존 설비에 대한 개조이기 때문에 주민 수용성이나 일자리 창출 이런 데도 굉장히 도-, 아, 도움이 되고요. 오른쪽에 있는 것처럼 엘엔지에서도 굉장히 많은 이산화탄소가 배출이 됩니다. 약 이십 퍼센트 이상 배출이 되는데 거기에서도 수소로 연료를 전환하게 되면 이산화탄소 배출을, 어, 굉장히 파격적으로 줄일 수가 있고 백 퍼센트 전소로 가게 되면 이산화탄소 배출량이 제로가 됩니다. 그래서 그런 강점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런 측면에서 봤을 때, 어, 수소 터빈이 어떤 역할을 할 수 있느냐 하나만 더 말씀드리면, 이게 그 demand creation을 하는 거라고 저희는 생각을 합니다. 수소에 대해서. 그러니까 수소를 활용할 수 있는 용처를 굉장히 많이 만들어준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그 기존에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수소를 활용할 수 있는 게 수소 터빈, 아, 그러니까 수소차나 연료전지 이런 쪽에서만, 어, 얘기가 되고 있었는데 거기도 굉장히 이제 좋은 기술이고 그러지만 수소의 사용량이 생각보다 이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근데 수소 터빈은 아까 말씀드렸죠. 저희 그 국내에 백 대가 넘는 터빈이 있는데 그 중에 이제 한 대, 보통 이제 중간 정도 되는 한 백오십 메가와트 한 대에서 일 년에 사용하는 수소 양이 그 수소차 한 십만 대가 돌아가는 양이에요. 근데 그것들이 나중에 몇십 대, 백 대까지 그것들이 수소로 전환을 하게 되면 굉장히 많은 양의 수소가 필요하게 됩니다. 지금 해외에서 도입해서 액화 운반선으로 해서 파이프라인으로 다 깔려있는 엘엔지만큼의 수소가 필요하게 되는 거죠.
그거를 수소 터빈에서 활용할 수 있게 되는 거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엄청나게 많은 수소의 수요처를 창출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행히도 터빈 발전에 위치하고 있는 게 국내 지도에서는 바닷가에 있어요. 근데 조만간에 해외에서 이제 청정수소가 도입해야 될 텐데 국내에서는 애석하게도 이제 수소를 만들 수 있는 방안이 이렇게 많지는 않아요. 대용량으로는. 그래서 해외에서 이제 청정수소를 들어와서 그것들을 활용을 해야 될 텐데 그런 것들에 관련된 인프라가 바닷가에, 해안가에 있기 때문에 그런 것도 굉장히 좋은 장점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많은 수소를 쓸 수 있는 수요처가 창출된다면 앞단에 있는 수소를 만들고 국내 기업들도 해외에서 수소를 만드는 것들에서 굉장히 지금 지분 투자나 이런 것들을 적극적으로 하고 있는데 해외 수소를 만들고 해상 운송되고 국내 저장하고 뭐 크래킹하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앞단 이제 upstream의 산업까지 같이 어 굉장히 많은 규모로 창출을 할 수 있는데 기여할 수 있는 기술이라고 저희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강점이 많고 그 탄소 중립이나 넷 제로에 기여를 할 수 있는 기술이 이제 수소 터빈에 대한 기술인데요. 근데 저희 이제 기업체 입장에서는 이런 것들에 대해서 기술을 굉장히 이렇게 선도적으로 투자를 하고 발전을 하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역할을 할 겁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기업체뿐만이 아니고 정부에서도 아까 이제 수소발전 입찰 시장이라든가 수소법 개정이라든가 굉장히 전 세계에서도 앞서가고 있긴 하지만 조금 더 이제 선도적으로 가고 있는 기업체에 대한 투자를 할 수, 투자를 더 어, 가속화할 수 있게 제도적인 지원이라든가 아니면 이게 신사업이다 보니까 기존 제도에서 커버를 하기 힘든 것들에 대해서는 좀 규제를 완화해 주던가 뭐 이런 것들이 있게 되면 정부와 기업체들이 같이 이렇게 발맞추어서 이런 신사업 그리고 기후변화에 기여할 수 있는 탄소 중립에 기여할 수 있는 이런 기술이 좀 더 가속화하고 그런 기술에 한국 기업이 더 이렇게 좀 선도적으로 될 수 있는데 기여를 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